텍스트 영상 자동 변환 에이아이 서비스에 대해서 아이알 발표하시겠습니다. 웨인힐스벤처스 이수민 대표님 모시고 발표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Hello, hi. 안녕하세요. 저는 웨인힐스벤처스 대표 맡고 있는 이수민입니다. 어, 텐션이 좀 무거워졌기 때문에 좀 끌어올려야겠죠. 네. 어, 저희는 에이지아이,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일반인들이 자유롭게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사용하셔서 텍스트 데이터를 디지털 영상 컨텐츠로 자동 변환 제작하는 소프트웨어고요. 어, 저희는 지금 employee는 열여덟 명이고 seed funding을 제가 넣습니다. 그리고 저희 삼성전자 인공지능 실랩하고 엘지 사이언스파크 오픈랩에 있습니다. 항상 삼성하고 엘지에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는 알고리즘이 지금 총 세 가지입니다. 티티브이, Text to Video, 브이티에이, 에스티브이. 근데 오늘 이제 저희 비즈니스 모델에서 가장 중요한 티티브이 모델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저희는 pain point는 결론은 사람들이 텍스트들을 많이 보시지 않고 거의 대부분이 텍스트 데이터를 활용들을 많이 안 하시고 계세요. 그 이유가 뭐, 뭐 말씀드리겠지만 어, 도서 쪽, 출판 쪽 요즘 책들 보시나요? 거의 대부분 잘 안 보시죠. 그리고 포털이라던가 지식정보 제공을 뭔가 포털에서 치신다? 예를 들어 텍스트를 인풋으로 넣으신다? 그럼 거의 대부분 이제 end user demand들이 잘 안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텍스트의 피로도가 굉장히 많은 거죠. 그 텍스트의 피로도들을 이제 어떻게 직관적으로 시각적으로 보여주느냐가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저희는 굉장히 방대한 raw 데이터들, 텍스트, 리포트, 문서, 거기서도 좀 확장 개념이 있겠죠. 뭐 피피티 파일도 있을 거고 피디에프, 뭐 워드 파일, 한글, 아, 이런 것들에 대한 시각적인 베이스를 영상 컨텐츠로 자동 변환 제작해주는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희 현재 뭐 삼성, 엘지, 뭐 포스코, 아이비케이, 하나은행, enterprise 현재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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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조금 넘겼네요. 일단 저희는 웨인힐스 에이아이는 SaaS 형태 software as a service고요. 어, 기존에 파일이 있으시면 그 파일하고 관련되는 텍스트를 저희가 받습니다. 어, 그 텍스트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워드 파일, 뭐 피피티, 피디에프 뭐 되게 많으시죠. 예를 들어 뭐 투자사들 계신 분들 투자 심사 보고서들, 뭐 증권사의 애널리스트 보고서들, 아, 이런 것들 다 저희 쪽으로 어, 보내주시면 방대한 텍스트의 어절과 개수를 parser해서 자연어 처리하고 머신 러닝 기반으로 각각의 텍스트를 키워드에 대한 부분의 text to image generation, 텍스트에 맞는 내용들을 영상 콘텐츠로 자동 변환 제작해주는 그 타임라인이 약 한 오 분 내외로 나옵니다. 아, 저희는 확장 개념은 지금 언어 처리는 영어하고 한글어 돼 있고요. 내년도에 저희가 내년 일 쿼터에 이스라엘어, 베트남어, 일본어, 중국어, 그리고 독일어까지. 예, 요거는 이제 저희가 Plug and Play라든가 미국 서부 이제 Founders Space Accelerator에서 계속 이제 릴리즈가 있어서 거기서 지금 에이비 테스트 하고 있고, 언어 처리는 저가 지금 한국 쪽은 enterprise는 big, 그 대기업 big company들. 이제 거기서 조금 사례로 말씀드리면 삼성전자의 사용 설명서들 되게 많거든요. 뭐 무선 모바일 사업부, 스마트폰, 뭐 가전제품 사용 설명서들 한국 사람들 거의 대부분 잘 안 보시고요. 그리고 뭐 현대자동차의 예를 들어 사용 설명서들, 예, 자동차 사용 설명서들은 거의 보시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어, 예를 들어 뭐 삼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용 설명서 프린트 인쇄 비용들이 약 한 연간 글로벌하게 한 팔백억씩 들어가고 있거든요. 어, 저희는 그게 좀 잘못됐다고 세-, 생각했고, 어, 앞으로 이제 end user나 demand들은 이제 시각적이고 직관적인 정보 제공에 대한 컨텐츠를 엄청나게 좋아하시고, 그 컨텐츠의 트래픽들이 와이오와이나 큐오큐 기준으로 계속 long-term하게 베이스가 굉장히 트래픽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원문 같은 경우는 파이브지에 관련돼 있는 모멘텀의 펀더멘탈을 관련돼 있는 전략 리포트들을 지금 영상 컨텐츠로 매칭하는 학습과 추출과 병합과 합성을 통해서 영상 컨텐츠로 나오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작권에 대한 이미지라던가 영상은 저희 에이더블유에스 클라우드에 저작권에 문제없는 뭐 셔터스톡이라든가 게티이미지 이런 회사들하고 저희가 라이센스를 이천십칠 년도서부터 해서 어, 뭐 저작권이라던가 초상권에 대한 리스크 헤지는 저희가 됐고요. 기존의 텍스트 데이터는 저희가 이제 저희는 어쨌든 에이아이 회사다 보니까 그 텍스트 데이터를 지금은 이제 enterprise에서 bottom-up으로 받는 게 아니라 이제 포털 네이버 디투 쪽하고 해서 이제 포털에 굉장히 많은 지식인들, 아니, 블로그들, 커뮤니티들, 커뮤니티들 이런 그 카페에서 나오는 글들을 굉장히 많이 트래픽이 지금 계속 낮춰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digital transformation 하려고 하고 있고요. 기존의 영상 컨텐츠와 각각의 키워드의 어절과 개수를 parser해서 그 키워드에 맞는 영상과 이미지, 영상, 자동 자막 처리까지 합니다. 뭐 아시겠지만 컨텐츠의 거품이 되게 많죠. 그 컨텐츠를 인당 생산성이 사람이 투여해서 사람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컨텐츠가 곧 비용이 들어가는 버블이라고 저희는 봤고, 그 버블이 곧 downsizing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자동화로 돼 있기 때문에 각각의 사람들이 투여해야 될 디자이너, 아트 디렉터, 애니메이터에 해야 될 일들을 그 프로세스를 저희가 downsizing 했습니다. 레퍼런스 영상들은 저희 웨인힐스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레퍼런스 영상들 보실 수 있으세요.
어, 저희는 시장은 지금 product market fit이나 market cap은 결론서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도서나 인쇄 쪽 모멘텀은 섹터는 이제 좀 좋지가 않고요. 이제 반대로 영상 컨텐츠의 트래픽들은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서 저희는 이천십육 년도 이 시그널을 받고 저희 씨티오하고 저희 씨오오하고 저하고 스타트를 했습니다. 어, 그때 미국 이제 동부하고 서부 쪽에서 팔로알토, 미국 뉴욕, 브루클린, 브루클린 그쪽에서 다 구글 위키피디아나 우리가 모르는 정보 검색들을 구글에 치지 않으셨어요. 그때 end user로 보면 그래프를 보면 거의 십 대, 뭐 teenager, junior, senior 십 대에서부터 한 사십 대, 오십 대까지 거의 대부분 유튜브 플랫폼에서 거의 대부분 영상 검색, 정보 제공들을 하셨거든요. 그게 저희는 이천십육 년도, 십육 년도 때 봐서 저희 사업이 스타트 됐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알고리즘은 총 세 가지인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티티브이, Text to Video고, 어, 티티브이의 기능 function을 보시면 기존에 없던 시장 베이스의 클라우드라던가 제작 시간이라던가 사람이 투여해야 될 인당 생산성을 십분의 일에서 많게는 저희가 오십분의 일까지 영상 컨텐츠로 만들어 드리는데 비용 베이스를 좀 많이 downsizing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자연어 처리하고 machine learning 쪽, 예, 그쪽하고 지금 어, 저희가 데이터를 어, 삼 년 동안 한 연구 개발하면서 전년도 이제 사 분기서부터 예, 상용화를 했습니다. 어, 지금 에스티브이 모델은 저희가 내년도 이월에 이제 출시가 되고요. 에스티브이 모델은 어, speech to video. 어, 저희가 기존에는 티티브이가 이제 text to video, 텍스트 input을 넣어서 소위 얘기하는 이제 영상 컨텐츠 visualizing 나오는 부분이고요. Speech to video는 어, 사람의 invoice를 recording해서 그 recording이 텍스트로 변환이 되면 그 영상 컨텐츠로 나올 수 있게끔. 이건 저희 이제 티티브이 모델에 고도화돼서 나오는 에스티브이 모델입니다. 에스티브이 모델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오늘 영업하러 왔기 때문에 네. 그래서 말씀드리고요. 아, 저는 그 전에는 엘지에서 자회사의 미디어 로그에서 이제 미디어 플랫폼 개발 십이 년 정도 했고, 어, 그 전에는 또 유부가 피처스에서 co-founder로 제가 한 육 년 정도 있었고요. 그 개인 exit해서 지금 웨인힐스벤처스 다시 설립했습니다. 아, 저희 팀은 엘지, 휴렛 패커드, 삼성전자 출신들, 뭐 한컴, 이쪽에 자연어 처리하고 machine learning 쪽, 그리고 컴퓨터 vision하고 컴퓨터 data scientist 쪽 베이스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저희 어, 비컴퍼니 쪽의 매출이 이쪽에서 좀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사실 한국 스타트업으로 어, local 비즈니스를 한국에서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아, 이제 해외 쪽으로 삼성 넥스트라던가 지금 플러그 앤 플레이라던가 아니면 파운더스 스페이스 액셀러레이터 이쪽이 선정돼서 해외 쪽으로 지금 release하고 있고, 어, 고객사는 이렇게 있고요. 저희 지금 현재 fundraising과 자금 조달은 한 지금 십팔억 육천만 원 정도 그렇게 하고 있고, 올해 저희가 육억 정도 더 룸이 남았습니다.
어, 전년도 저희 revenue로 enterprise에서 big company에서 한 이억 정도 했고요. 어, 저희 현재 매출이 십이억 정도, 예, 그 정도 됐고, 어, 저희가 올해 목표 매출은 사실 한 십칠억에서 십팔억 정도 하회하는 정도인데, 올해 이제 씨오브이 나인틴 때문에 조금 그 비투비 enterprise에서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안 나오는 부분이 있었고요. 매출 목표 대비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예, 맞출 것 같습니다. 내년도에 cash flow로 한 사십오억 정도, 예, 그렇게 있고요. 어, 저희 지금 pre-value 육십오억으로 갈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억, 육억 정도. 그, 그 육억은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가 언어 처리가 지금 영어 베이스하고 한국어 베이스 외에 text to video, 이제 이스라엘어, 중국어, 일본어, 중, 그 저기 이스, 독일어, 그리고 베트남어까지 그쪽에 좀 언어 처리 확장해서 어, 내년도에 저희가 이제 시애틀 지금 엘엘씨 하나 법인 만들었고 베트남의 하노이 호치민 쪽에 하나 법인 만들어서 그쪽에서 좀 러브, 러브콜이 있어서 지금 저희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지금 주주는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오른편이 추가로 시드, 아, 저기, 그 Series A 라운드 돌 때, 예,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글로벌하게 엠앤에이가 목표고요. 어, 저희는 내년도 지금보다 열 배수 Series B funding 받아서 오 년 안에 저희 엠앤에이 하는 겁니다. 저희 지금 삼 년 이제 법인 전환하고 실제 이천십칠 년도 유월에 스타트해서 아, 지금 삼 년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오 년 안에 성공 사례 엠앤에이 쪽으로 해서 좀 좋은 미치는 영향 보일 수 있게끔 엄청나게 개고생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에이지아이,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일반인들이 자유롭게 저희 알고리즘을 사용하셔서 텍스트 데이터를 디지털 영상 컨텐츠로 자동 변환 제작해주는 소프트웨어 개발하고 있는 웨인힐스벤처스의 이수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질의응답 하실 수 있는 시간 사 분 삼십 초 정도 있습니다. 우리 심사위원님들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주 힙하시네요.
저요?
네.
네. 저 딱딱한 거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분위기를 그냥 제가 리드해서 재밌게 해야죠.
아, 아, 좋습니다.
네.
네.
제가 그 미팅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차를 몰고 가다가, 아, 이게 기사를 이게 검색을 해야 돼서 검색하다가 이걸 누가 옆에서 읽어주면 좋겠다.
네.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음성이 아니라 아예 이미지로 변환한다는 거죠. 그러면 그런 영상 컨텐츠가 됐을 때 어떤 제작자의 의도에 어느 정도 부합하는 컨텐츠가 나올 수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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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거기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 기존의 영상 콘텐츠는 섹터마다 카테고리가 다 틀리세요. 예를 들어 뭐 출판사면 출판사 칠백 페이지, 삼백 페이지 내용 거의 대부분 잘 안 읽고, 그리고 뭐 아까 말씀드린 투자, 투자사에서도 투자 자문, 어, 투자 그 보고서들, 심사 보고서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부분을 왜 말씀드리냐면 각각의 카테고리 섹터마다 나오는 tone and manner가 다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저희는 비투비 enterprise 알고리즘으로 백 퍼센트 수치가 있으면 칠십오 퍼센트까지 자동화를 하고요. 나머지 약 이십오 퍼센트가 end user나 demand가 직접 본인 랩탑이나 디바이스에 있는 이미지라던가 영상, 그건 저희한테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본인들이 브릿지에서 넣을 수 있게끔 그런 베이스로 저희가 프로세스가 돼 있고요. 현재 저희 이제 비투비 enterprise에서 SaaS 모델로 저희가 이제 제공을 일 년 라이센스로 하고 있고, 내년도 저희가 네이버, 네이버 통해서 비투씨로 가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비투씨가 지금 컨텐츠 생산자하고 소비자하고 경계가 많이 무너져 있기 때문에 이제 컨-, 일반인들도 만드실 수, 아까 지금 방금 심사위원 말씀해 주셨던 대로, 그래서 그런 베이스를 직관적으로 시각적으로 이, 삼 분에서 사, 오 분까지 보여드릴 수 있는 이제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질문에 답이 됐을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시면 부탁드립니다.
네, 대표님 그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최근에 speech to text 하는 에이아이 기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저희도 그런 사업을 하고 계시고 이제 진행하시려고 하시는 거고,
네. 네, 조금만 크게 제가 잘 안 들려서요. 예.
어, 지금까지는 들리셨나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좀 강조해 주실 만한 경쟁력이 어떤 게 있을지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어, 저희 경쟁력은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조심, 조심스럽지만 저희 티티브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글로벌하게 보면 저희가 이미 뭐 특허도 한 칠십오 건 정도, 그리고 삼성전자 통해서 뭐 기술 이전이라는 거, 소위 얘기하는 특허 무상실시허용권이라 이런 것도 많이 받고 있는데, 어, 저희의 가장 경쟁력은 데이터가 엄청나게 많다는 거. 왜냐면 영상 컨텐츠로 전환하는 티티브이 형태 text to image generation은 지금 바이두닷컴, 중국의 이제 나스닥에 상장돼 있는 바이두닷컴이 저희하고 싱크로율하고 비슷한 모델을 지금 한 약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근데 랩으로 돌리고 있고요. 저희는 이거 개발하는데 한 이 년 반에서 약 삼 년 걸렸거든요. 그만큼의 데이터가 굉장히 많았어야 됐고, 그만큼의 이미지라든가 영상이 엄청나게 많았어야 돼. 이걸 확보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경쟁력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저희가 그냥 결론서부터 말씀드린, 저희는 한국 스타트업으로 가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미국 동부, 서부, 거기에 출판사들, 미디어 회사들, 그 파이낸스들, 거기에 관련돼 있는 회사들 엄청 많은데, 저희가 이제 언어 처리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한국어하고 영어 외에 이제 그 언어 처리를 지금 랩으로 하고 있지만, 어, 그게 내년도에 이제 이스라엘어, 독일어, 중국어, 일본어, 베트남어까지 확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자연어 처리 쪽에 저희가 조금 경쟁력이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저희는, 어, 말씀드렸던 텍스트를 영상 콘텐츠로 변환하는 자동화 알고리즘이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하고 프로세스가 어렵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대기업에서도 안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게 뭐 단순히 뭐 돈 투여해서 cash in 넣어서 바로 아웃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이거는 저희 팀하고 문제 해결을 하려고 했었던 거는 결론은 사람들이 필요한 서비스였기 때문에. 왜냐면 텍스트 아무도 안 보시잖아요. 그걸 영상 콘텐츠로 전환하는데 아무도 안 하는 거였어요. 그게 이천십육 년도에 저희 씨티오하고 씨이오하고 같이 어, 왜 아무도 안 하지?
근데 저희가 다 후킹하고 데이터 트래킹하고 그 소위 얘기하는 우선 선행 기술 조사를 다 했을 때 survey나 리서치를 다 돌렸을 때 결론은 아무도 안 하시는 거였죠. 그게 저희만의 아, 아무도 안 하다 보니까 그 시장을 빨리 리드해야겠다. 그게 이제 연구개발 랩이 한 이 년 반에서 삼 년 걸렸고 전년도서부터 이제 사 분기에 이제 상용화된 거거든요. 그래서 대기업 빅 컴퍼니들에서 좋아하세요. 예를 들어 뭐 금융 파이낸스 같은 경우 은행의 상품 설명서들, 적금 설명서들, 뭐 보험사의 보험사 약관들, 캐피탈의 뭐 개인정보 동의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텍스트들 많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정보 제공이 거의 대부분 다 못 하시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시각적으로 최근에 이제 씨오브이 나인틴 때문에 비대면 베이스 때문에 로컬 비즈니스 대면에서 하실 수 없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저희가 조금 경쟁력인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웨인힐스벤처스 이수민 대표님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로나 유의하십시오.
예.